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는 수업 광티비입니다. 오늘 육 단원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백이십구에서 이백삼십일 쪽까지 마지막을 진행할 거예요. 오늘 주제는 글을 읽고 독서 토론해 봅시다. 독서 토론이야. 가봅니다. 지난 시간 잠깐 떠올려보면 토론 절차 세 가지 있었죠? 먼저 뭐였죠? 주장을 펼치고요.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하고 마지막에 주장 다지기까지 이렇게 세 가지의 절차를 가지고 진행해 봤어요. 기억하시죠? 그럼 오늘의 목차는 어떨까? 오늘은 글을 읽고 주제를 정하고요. 사 단 논법으로 토론을 해볼 겁니다. 궁금하시다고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글을 읽고 주제 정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글, 글을 읽고 독서 토론을 해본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고 아직 안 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해본 친구들은 기억을 되살려 보시고 안 해본 친구들은 이번에 배워보도록 합시다. 그리라! 이백이십구 쪽입니다. 시에서 말하는 이가 고모의 어떤 행동이 문제라고 보았는지 생각하면서 기계를 더 믿어요. 이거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계를 더 믿어요. 글 한상순, 그림 임수진. 시장에 간 우리 고모, 물건 사고 아주머니가 돌려주는 거스름돈 꼭 세어보아요. 은행에 간 고모, 현금 지급기가 달깍 내미는 돈 세어보지도 않고 지갑에 얼른 넣는 거 있죠? 고모도 참. 잘 읽어보셨나요, 여러분들? 고모의 어떤 행동이 여러분들 문제라고 생각했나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어떤 행동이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바로 기계를, 사람보다 기계를 더 믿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사람을 더 믿나요? 기계를 더 믿나요? 누구를 더 믿나요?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편일지.
자, 그럼 오늘의 토론 주제는 무엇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토론 주제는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과학 기술의 발전은 인류에게 약일까요? 독일까요? 그걸 가지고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을 해보기 전에 잠깐 토론을, 토론하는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영상 볼 건데요. 여기 선생님이 또 상세 설명에 넣어둘게요. 이거 영상을 보고 오세요. 선생님이 여기 강의 안에 넣고 싶은데 저작권 때문에 같이 넣어둘 수가 없어요. 이해해주세요. 보고 옵시다. 자, 잘 보고 왔으면 이제 토론을 준비해 볼 건데 거기 이백삼십 쪽 볼게요. 거기 보시면 지금 친구들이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학생은 이 시는 사람보다 기계를 더 믿는 현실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것 같아 라고 예쁘게 말하고 있고요. 남학생도 시장과 은행을 대비하려고 한 연씩 구성한 점이 시의 주제를 더 잘 드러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삼 번 여학생은 어떨까요? 나는 외삼촌께서 용돈을 주시면 돈을 세어보지 않고 그냥 지갑에 넣어. 이렇게 얘기하면, 요렇게 삼 번 친구처럼 토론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 그럴 땐 시의 주제를 잘못 이해했을 때는 토론 주제에 맞지 않는 의견을 말할 수 있어요. 혼자 딴 얘기하고 노는 거야. 그러면 전혀 토론이 진행이 안 되겠죠. 그럼 독서 토론할 때 자신의 의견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독서 토론이니까 읽은 책의 내용과 주제를 바르게 먼저 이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토론 주제에 맞는 의견과 까닭을 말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사 단 논법으로 토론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열 번째 시간이에요. 사 단 논법, 그게 뭐죠? 여러분들? 사 단 논법은 말 그대로 그냥 네 가지 사 단계로 논리적으로 말하는 방법, 이걸 얘기해서 그냥 사 단 논법 이렇게 한번 얘기 붙여봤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첫 번째 일 단계 나의 주장 말하고, 이 단계 근거를 말하고, 삼 단계 설명을 하고, 사 단계 정리하기까지 진행해 볼 거예요. 일단 처음에 일 단계에서 나의 주장은 뭐다 이렇게 얘기하고 근거로 왜냐하면 얘기를 하겠죠. 그럼 이 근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할 거예요. 삼 단계, 다음 마지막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주장을 얘기하면서 정리하는 거죠. 일, 이, 삼, 사 단계 아시겠죠? 자, 그럼 영상을 보시고 오늘의 토론 주제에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고요. 토론 주제는 아까 얘기했어요.
영상도 상세 설명에 넣어둘 테니까 보시고요. 지금 여기 두 가지를 봤다면 의료용 로봇 그리고 생활에 편의를 주는 로봇 관련한 내용이니까 꼭 선생님이 정해진 부분까지만 보세요. 그래야 수업과 관련이 있으니까요. 재밌다고 계속 보시면 안 돼요. 보고 오십시오. 자, 다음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도 한 번 더 보고 오십시오. 로봇에 의존하는 사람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어, 여러분들이 어떤 편일지, 약이다 편일지 독이다 편일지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주장 펼치기를 시작할 건데 우리 그냥 할 수 있겠어요? 뭔가 적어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내 주장을 말할 건데. 그래서 이렇게 활동지, 활동지, 활동지를 드릴 거예요. 이렇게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과학기술의 발전은 인류에게 약일까요? 독일까요? 주장! 여러분들은 약이 된다고 생각해요? 독이 된다고 생각해요? 하시고 근거를 적어보시면 되겠죠. 근거에 다 쓰면은 이어서 설명과 정리까지 진행하면 되겠죠. 음, 설명은 여기 있죠? 예를 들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정리는 따라서 뭐 해야 한다, 뭐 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준비가 끝나면 이제 토론을 시작할 거예요. 자, 다 됐으면 오늘 준제 첫 번째 주장 펼치기, 찬성 측 먼저 얘기하고 반대 측 얘기할 거예요. 약이다 먼저, 그 다음에 독이다 얘기할 거고요. 반론은 반론은 반대쪽에서 먼저, 그 다음에 찬성 쪽에서 하고요. 마지막 또 작전 타임 갖고 주장을 다지고 찬성 쪽에서 먼저, 반대쪽에서 그 다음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자, 이제 주장 펼치기 시작할 건데 이 주장 펼치기를 하는 동안 상대 쪽에서는 반론을 준비해야겠죠. 먼저 찬성 측이 할 거니까 찬성 측에서 할 때는 반대쪽에서 반론을 준비해 봅니다. 그리고 반대쪽이 주장 펼치기 할 때는 찬성 쪽, 거기서 반론을 준비하는 거죠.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상대방의 주장과 나의 반론 착착착 착착착 적을 수 있겠죠? 자, 이거 하면서 이제 주장 펼치기부터 시작합니다. 열심히 반론 적으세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주장 펼치기하고 반론하고 마지막 주장 다지기까지 쭉 진행했다면 이제 자기 평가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의 평가를 하고 토론을 느낀 점까지 같이 쓸 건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평가하는 겁니다. 토론에 대해 충분한 준비를 했는지, 역할에 충실하였는지, 발표자 의견을 잘 들었는지, 같은 팀에 다른 사람이 발표하는 걸 잘 들었는지, 혹은 같은 팀이 아니고 상대 쪽이어도 상대편이어도 그쪽 의견을 잘 존중해서 들었는지, 나의 역할 충실했는지, 충분한 준비를 했는지 이런 것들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느낀 점은 개인적으로 적어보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육 단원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제 칠 단원에서 만날 예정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그럼 신나는 수업 광티비였고요. 여러분들 수업 유익하게 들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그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